주식회사 위즈돔하우스 미니형입니다. 요거의 평수는 2.9평이고 가로가 2900, 세로가 3800이 되겠습니다. 표준형에 비해서 미니형은 한 평이 줄어 있습니다. 옆모습이 표준형하고는 좀 다르죠. 요 부위의 가운데 센터 부분에 패널 한 줄이 빠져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위즈돔의 장점은 고정형이 아닌 단일 평형이 아닌 확장, 축소, 변형이 모두 가능한 구조라는 데 있습니다. 요 기술은 전 세계적으로 독보적인 기술이 아닐까 합니다. 이 정면의 모습은 표준형이나 미니형이나 동일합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닥재는 표준형과 동일합니다. EVA가 깔려 있고 미니형 역시 화장실 설치 모두 가능합니다. 그리고 미니형은 표준형과 달리 하늘창이 없습니다. 이 제 손, 제가 가리키는 요 손가락 가리키는 요 줄, 요 줄을 볼트를 풀른 다음에 밀어내서 가운데 패널을 집어넣으면 표준형과 동일한 모습으로 변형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미니형은 구조적으로 창문 하나만 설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개그맨 정글왕 김병만 씨가 오셔서 요거를 조립하셨는데 그분이 개인적으로 이 표준형보다 미니형을 더 선호한다고 하더라고요. 아늑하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요거는 저 단열재가 충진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창문 부재가 설치된 요거는 색소가 들어가지 않은 원원료 그대로 생산을 한 거라서 색깔이 다른 거와는 좀 다르죠. 그리고 또 하나, 1톤 트럭이면은 표준형이 약 2동이 실립니다. 1톤 차만 들어간다 하면 어디든지 설치가 다 가능하고 그만큼 물류에 자유롭다는 뜻이죠. 산 꼭대기도 패널 하나씩 사람이 들고 올라가서 설치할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재난구호, 난민구호 이런 목적으로도 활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뭐 컨테이너 형태의 농막이라든가 체류형 쉼터용 요즘에 제품들 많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제품들 설치하려면 기본적으로 5톤 차, 크레인이 달린 5톤 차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근데 5톤 차가 들어갈 수 있는 곳이 그렇게 조건들이 녹록지는 않을 건데, 그럴 경우에는 자사 제품이 딱이죠. 그리고 도매 구조상 태풍, 지진 이런 거에 자유롭고 강설 전혀 문제없고 누를수록 반발력이 강해져서 하중의 저항력은 그 어떤 구조보다 뛰어나죠. 패널을 더하고 뺨으로써 다양한 모양으로 변신이 가능합니다. 그게 큰 장점이죠. 이후에 또 모델이 만들어지는 대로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